회복을 기대하며 한 해를 여는 듣는 묵상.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저희는 이월 한 달간 마태복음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산상수훈의 말씀 가운데 앞선 오 장과 육 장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성도들이 지녀야 할 생활의 원리를 제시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에 따라 실천해야 하는 규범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당시 유대 사회를 지배하고 있던 악습을 살펴봐야 하는데, 유대 사회에서는 율법과 자신들이 만든 종교적인 계율로 이웃을 비판하고 정죄하던 풍조가 만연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너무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런 흐름을 끊으려 하신 예수님은 일 절에서 가장 먼저 비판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비판은 근본적으로 사람을 구분하고 구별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들어야 하는 이들은 다름 아닌 유대인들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왜곡된 선민 사상에 젖어 아브라함의 후손인 자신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여겼고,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다고 정죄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피조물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이들에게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외식하는 자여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장하다, 꾸미다 라는 뜻이 있는 휘포크리노마이의 문자적인 의미는 바로 연극 배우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휘포크리노마이라는 단어는 자신의 행위를 과장하여 타인으로부터 존경받으려는 자를 지칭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 말이 여기에도 반복되고 있는 것은 자신의 죄는 깨닫지 못하여 회개하지 않는 이들이 무책임하게 타인의 허물을 들추어내서 비판하는 자들, 그들의 잘못됨을 지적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이들을 진실성이 결여된 위선자, 즉 나쁜 의미로 자신의 본 얼굴을 숨긴 채 다른 얼굴을 하고 있는 연극 배우라고 칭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허물을 지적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는 일이 먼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야 형제의 결점을 제거하도록 충고하는 것이 옳은 순서임을 알려줍니다. 그러니 아무 공로 없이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은 성도는 먼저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회개하고 그 후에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설 명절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예전처럼 많은 가족과 친척이 모일 수는 없지만 여러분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에게 먼저 오늘 말씀에서 주신 순서들을 잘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먼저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그 후에 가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다른 어떤 때보다 더 사랑으로 모든 것을 감싸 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생각해 볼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자신과 타인을 대하는 기준이 동일한가요? 이 질문을 생각하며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